요즘 사람들은 이 세상의 많은 것을 알고 있다. 검색만 하면 온갖 지식이 넘쳐난다. 그러나 온갖 것을 다 안다고 해도 모르는 것이 많다. 하지만 남들보다 많이 안다는 생각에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교만해지고 남을 업신여기기 쉽다. 재물이 많아도 그렇게 되기 쉽다. 갑자기 재물이 많아지면 사람이 교만해지고 목에 힘이 들어가기도 한다. 또 지위가 낮을 때는 좋은 사람이었는데 지위가 올라가니 남을 얕보고 목에 힘이 들어가기도 한다. 마찬가지로 인기가 있을 때도 그렇다. 무명일 때는 겸손하고 좋았던 사람이 유명해지니 남을 업신여기거나 마음이 교만해지기도 한다. 지식, 재물, 권력, 지위, 인기, 다른 말로 하면 명예와 영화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얻기 위해 노력한다. 하지만 이것을 얻는다 하더라도 이러한 것이 내가 되는 건 아니다. 지위는 직책일 뿐 언제든지 낮아질 수 있고 재물과 인기 또한 있다가 급작스럽게 없어지는 경우도 있다. 이러한 것들이 많아졌을 때 남을 업신여기게 되면 자신을 해치고 남에게 피해를 주고 남을 아프게 하기가 쉽다. 그래서 더 낮아지고 겸손하고 남을 보살피고 배려할 수 있어야 한다. 돈은 체득하면 체득할수록 마음이 편안해지고 겸손해지고 부드러워지게 된다. 나만 알던 사람이 남을 이해하고 돕게 된다. 그러니 나도 행복하고 남도 행복해진다. 마음 공부를 제대로 하면 재물이 많아져도 지위가 높아져도 교만해지지 않는다. 높은 지위로 그 지위를 이용해서 세상을 이롭게 한다. 인기로 남을 위하는 도구로 이용할 수 있다. 유명한 연예인이 자선모금 운동을 하는 것처럼 말이다. 이처럼 재물이나 권력이나 인기가 나쁜 것이 아니다. 사람이 재물이나 지위, 권력의 노예가 되어 잘못 쓰는 것이 문제이다. 그렇게 되면 자신을 해치고 남을 해치게 된다. 그러니 욕심을 버려야 한다. 재물이나 지위에 집착하지 않고 그것이 내가 아님을 알 때는 다르다. 언제든지 물거품이 될 수 있음을 알고 하늘이 주신 것임을 아는 사람은 남을 위해 쓸 수 있다. 이렇게 되려면 자신을 알고 자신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
내가 아닌 것을 가지고서 나라고 착각하지 않아야 한다. 자신을 다스릴 줄 알게 될 때 자신도 행복하고 남도 행복하게 할 수 있다. 나만을 위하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런 사람에게 하늘이 명예와 영화를 줄 수 있을 것이다. 결국 그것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 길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나를 위해서도 모두가 잘 사는 세상을 위해서도 마음 공부는 반드시 꼭 필요하다.